했지, 두 개. 엄마는 진짜 어슬어슬 먹지.
다음날 아침. 아, 아, 나 진짜 탕후루, 이놈의 탕후루, 탕후루, 탕후루. 아, 나 진짜 탕후루 진짜 지겨워.
아,
뭐야, 나 어제 설거지 안 했네. 아, 근데 왜 설거지 단번인데?
탕후루 아직도 그렇게 많이 먹는 사람이 있을까? 애들?
탕후루가 지금 폐업 일 위야. 신문,
그러니까.
얘들아, 일어나겠다.
신문 난 거잖아, 다.
그게 안 좋게 나와가지고 그래 된 거잖아.
얘들아, 일어나.
유행이 끝났네.
유영주 이거 탕후루 뭐 막, 그 설탕 막 그게 안, 뭐 나오지 않았었어?
벌써? 야, 나 오 분만 더.
그 크게 막 심하게 나왔지.
아, 빨리 일어나, 임마!
난리는 아니었는데, 그 이제,
아, 알겠어. 일어나면 되잖아.
아, 맞다. 확 가버렸네.
음, 너무 심했지.
역시 리더는 진짜 제일 무서워.
음.
근데 너무 쉽게 또 차렸지. 또 다들.
음, 티비나 보자. 음, 진짜 무서운.
금방 아무나 할 수도 있고.
야, 유원지 가면 다 있고.
그런 건 장사 안 돼.
다 먹진 않거든. 근데 이게 나 아직 잘 안 먹는 거 맛있네.
속보입니다. 현재 탕후루 유행이 끝났습니다.
저 집은 사실은 또 이게 이거 않거든.
왜냐하면 탕후루에 있는 사탕 시럽 때문에 예?
이상하다.
하, 많은 학생들이 치과에 갔습니다. 지금 현장에 나와 있는 땡땡땡씨 인터뷰 바랍니다.
락 하나에 맥주 한 잔 다 먹어.
네, 땡땡땡씨 어딨어요?
양이 내가 봐도 작긴 작아.
저 여기 있어요. 응? 아니 여기서 뭐?
여긴 양이 큰 거고 닭이.
근데 나 코리아는
음, 탕후루를 괜히 먹었어. 자, 따끔합니다.
지금은 먹어봤잖아.
코닥 하나 다 먹었다 옛날에.
아,
옛날에
탕후루집.
아, 따끔해요.
먹었지만 지금은 코닥 안 먹어다 먹지.
입,
못 먹어?
코리아는 그때는 이제 그때 몰랐잖아.
아이고, 이가 엄청 썩었네요. 이를 뽑아야겠어요.
그러니까.
그렇지. 그 정도가 너 양이야.
네?
못 먹는 게 맞아 원래.
아!
음. 근데 그때는 이제 아예 몰랐으니까 먹은 거지.
아, 그래서 인터뷰해야 돼요. 아, 네.
모르면 약이 되는 거야, 뭐든.
<laughs>
아이고.
와, 근데 못 먹어.
코닥 하나가 네 양은 아니야.
아유, 여기,
응.
음, 많아
음,
난 못 먹어.
너한테.
음, 거, 아니, 저기요. 여기서 뭐 하는, 음, 탕후루를 많이 먹었어요?
아직도 코리안 하나만 사도 못 먹어.
에, 어제 탕후루 다섯
지난 아무리 먹는다 해도.
내가 양주했을 때 네가 어디 갔나 애들 데리고 어디 갔었는데 내가 부추 바사삭을 한번 시켜 먹은 적 있어
개나 먹었어요. 아니, 정신. 어, 나 아홉 개 먹었는데. 그 탕후루 가게 고소할 거야.
그래,
혼자.
다신 탕후루 안 먹어.
먹었다며. 얘기했잖아.
네가 어디 갔었지?
맞아, 탕후루 때문에 우리 이가 다
애들
혼자 데리고 갔었나?
썩었어.
데, 데리고 버스 타고 간 적 있잖아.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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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그때였었나?
아, 설탕 시럽 때문에 그렇구나. 어, 다시 시작합니다.
싸워서 나간 게 아니고 그런 게 아니었어.
양주에서?
어.
아, 아, 여기 계세요.
양주에서 그렇게 간 적 없어.
어, 살려주세요.
양주에서는 어머님이 있었기 때문에 양주가 아니면은 괜찮은데.
띵. 어.
양주가 아니었고.
아니 그냥 낮에 잠깐 어디
그래?
자, 어이구.
나 저 쟤네랑 놀러 갔을 때겠지.
이를 뽑았는데
음, 내가
근데 그 바삭 시켜 먹었다 얘기했어 나한테.
이발, 이빨 상태가
근데 너무
싸운 거 싸, 싸운 게 아니었고
어, 완전 썩었네요. 네.
그러니까 근데 너무 맛있었다고 얘기했잖아.
하나 다 먹었거든.
음,
그
그러니까
자, 여기다가
엄청 배부르더라고.
근데 대신에 다음에 시켰을 때는 별로였잖아.
그게 바로 와야 되는데
보내드리겠습니다.
응, 응, 응.
눅눅해서 오면 맛이 한 개도 없더라고.
그러니까 그 얘기했어. 그때 내가 이제
그거 딱 틀더라고.
자, 여기 있습니다.
애들이랑 놀러 갔을 때지. 나도 그 말을 기억해.
음, 여긴 다시 안 올 거야.
나 놀러 갔을 때.
음, 이빨을 뽑았나봐.
어, 진짜 맛있게 먹었는데 두 번째 먹을 때 진짜
이빨을
근데 그걸
빡세네.
뽑았대.
하나 다 먹었어.
완전 배부르더라고.
그 탕후루 다시는 안 먹어.
그럼 자기야 이거 치킨 안 진짜
삼십 분 안 되더라고.
아싸, 탕후루 유행 끝났다.
근데 팔일 안 감아도
잠깐만.
자기네 집은 기름이 많잖아, 유분이.
우리도 이가 아픈데?
그래서 하루 안 감아도 어?
야, 나처럼 탕후루 한 개만
나는 없어.
아니 오염돼서 장난 아니었잖아.
먹어야지. 하필 두 개를 먹었어.
걔만 그렇다.
아, 나 치과 가기 싫어.
기름 하나도 없어.
야, 잠깐.
근데 모르겠는데 근데 있잖아.
치과. 아, 아니. 빨리 그만 먹어. 죽고 싶냐?
나는 삼 일 돼도 있잖아.
야, 나도 죽고 싶은 게 나.
머리가 안 그랬는데 충격적이 심해.
나한테 죽을래? 아니면 치과 갈래? 치과 갈게.
기름질하고 있어서 그런지
우리 집에 걔만 기름이야.
아, 빨리 옷 갈아입어. 죽어. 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뭘
장난 아니잖아, 기름이.
으아!
자기 입으로 얘기하잖아.
어, 나 치과 가기 싫. 아, 알겠어.
나도 머리 그럴 때가 있는데 기름 없어 나.
어,
걱정.
나 치과 아예 안 가기 놀러와. 아!
안 감아서 그러지.
여름이 너무 좋아.
기름 뭐 사, 오일씩 안 감는데 뭘 그 당연히 기름이 지지 무슨 기름 안 진 사람도 기름 지겠다 그렇게 하면.
나보다 게으, 더 게으른 사람이래.
씻도 안 하고. 어느 날 이상한 그 향, 샤워 코너 뿌려가지고
자, 치과 잘 가.
음,
아, 문이 안 열려.
계속 똑같은
나는 그 냄새가 더 싫어.
열쇠는 내가 갖고 있지롱. 빠이빠이.
그 싸고 싸고 싸만 보내주잖아.
이제 나 혼자 여기서 살아야겠다.
나는
개기름 얘기하고 왔어.
그 시간 치과.
난 완전 성격 사람이 너무
이발보. 자, 다시.
응? 기름이 맨날 똑같아.
안 돼. 그, 그, 그만. 음, 다른 걸로.
나 안 먹을래 했잖아 오늘. 네가 먹자 했잖아.
아, 아파요.
어제 내가 먹자 인정하지.
괜찮아요. 아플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얘는 오늘은 이게 배는 살짝 고픈데 있잖아.
좋다니까.
응.
음.
배는 왜냐면 알다시피 많이 먹는 게 아니니까.
아, 나 근데 소주 딱 두 잔 먹는 게 좋아.
어, 나
잠자는 게. 나 자꾸 요즘 있잖아, 전화. 새벽에 있지. 너무 많이 깨. 술 안 먹고 자면. 아, 너무 힘들어, 진짜.
그게 좋은 게 아니잖아.
어, 너무 안 좋은 건데, 지금
그것도 알코올 중독되면 어떡할래?
중독, 씨. 그만 이상하다, 지금. 안 되니까. 아니, 그 지금 이상한 게 자꾸 열두 시 한 사, 오십 분 깨 있지.
이빨 뽑았다.
아무것도 안 먹고 자면 자꾸 깨네. 이상하네. 그래서 몸이 좀
그 이따 오줌 때문에 한번 깨잖아. 그게 불편해.
아예 잠을 그냥 자지 말아야겠다.
역시 치과가 제일 무서워.
안 자려고 노력을 좀 해야겠다.
여긴 다시는 안 올래.
잠들어 못해도 머리가 이상한 갖다 치더라도 그냥 가만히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지 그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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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꾸 자니까.
탕후루의 유행은 지금도 끝났다고 합니다.
아니 뭘 하니?